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아직도 무겁고 느린 노트북에 발목 잡히고 계신가요? 이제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LG그램 프로16. 무게 단 일 점 이 킬로그램. 펼치는 순간 십육 인치 대화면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가벼우면 성능도 가벼운 거 아냐? 그런 걱정은 이제 잊으세요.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 칠, 강력한 인텔 아크 그래픽 탑재, 영상 편집, 에이아이 작업, 고사양 게임까지 무거운 작업도 가볍게 거침없이. 아이피에스 컷과 고해상도, 백사십사 헤르츠 부드러운 주사율, 눈은 편안하게, 작업은 자유롭게, 하루 종일 가는 배터리, 썬더볼트 사, 유에스비-C, full size 키보드. 당신이 바랐던 완벽한 조합. 성능, 휴대성, 디자인 모두 갖춘 단 하나의 노트북. LG그램프로16. 지금 바로 당신의 일상에 가벼운 혁신을 더하세요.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